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하나님 안에서 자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아직 잘 몰라요. 하나님 마음 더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신 예수님. 사순절 세 번째 말씀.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사순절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더 많이 사랑하는 절기란 걸 우리 친구들 알고 있죠? 오늘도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을 잘 들어볼게요. 친구들, 여기는 바닷가예요. 예수님이 바닷가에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얘들아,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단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랐어요. 그리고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기뻐했어요. 친구들, 여기는 회당이에요. 예수님이 회당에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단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놀랐어요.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했답니다. 여기는 집이에요. 예수님이 집에 오시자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가 구원을 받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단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워했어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고 기뻐했답니다. 여기는 언덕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셨어요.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렴. 하늘을 나는 새를 보렴. 새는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음식을 쌓아두지도 않는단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새들을 먹이신단다. 그런데 너희는 그런 새보다 훨씬 더 귀하단다.
예수님이 계속해서 말씀하셨어요. 들에 피는 꽃을 보렴. 솔로몬도 이 꽃처럼 아름다운 옷을 입어보지 못했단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렴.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돌보아 주신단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깨달았어요. 걱정이 사라지고 소망이 생겼어요. 아, 나는 새보다 더 귀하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구나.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바닷가에서도 회당에서도 집에서도 언덕에서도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듣고 더 이상 걱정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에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하는 고민 대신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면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더해 주실 거라고 하셨죠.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도록 실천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나라가 이 세상에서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고 노력해요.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이 돈으로 무엇을 할까? 맛있는 과자 사 먹을까? 사탕 사 먹을까? 장난감을 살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하나님께 드릴 거야. 왜냐면 내 모든 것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기쁘게 드릴 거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